여러분 안녕하세요. 샬래입니다. 네, 계속 샬래. 아, 추석 끝나면서 이제 더 샬래. 아, 제가 입은 이 티는 제가 저번에 소개를 드렸는데, 어, 너무 이뻐요. 고급스럽고 입었는데 좀 내가 귀족 같은 느낌이 든다 그럴까? 좀 이렇게, 어, 이렇게 좀 신분 상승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냥, 어, 이거 럭셔리하잖아. 이, 아, 카라도 그렇고 전체적인 이 블링 블링하면서 고급진 이 모습을 어떻게 어, 표현해야 될까? 그래서 이렇게 제가 딱 입었어. 어떤가요? 이쁘죠? 음, 디자인도 좋고, 어, 실도 너무너무 좋아요. 가볍고 쭉쭉 늘어난다니까, 이렇게 편하다니까. 오늘 제가 봤을 때 팔십팔까지 가능해요. 음, 음, 팔십팔이라도 좀 언니들이 이렇게 라운드만 입는 거 말고 좀 이렇게 갖춰진 거 없냐 이래가지고 제가 살짝 그 어, 와이셔츠 대신에 입고, 응, 안에다가 입고 자켓만 입어도 어, 고급스러워 무언가 그런 걸 내가 막 찾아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. 음, 어때요? 이쁘죠? 네. 요거는 제가 핑크랑 다른 색깔이 또 있어요. 이게 핑크는 여기 있는데 이렇게 해서 조금, 음, 그래도 때깔 좋은 언니들이 있어. 음, 또 아니면 아예 얼굴 확 그냥 까무잡잡한 언니, 이런 언니가 또 의외로 이쁠 수가 있어. 약간 촌빨 날리는 것 같은데도 입혀놓으면 또 이뻐, 의외로. 그런 언니들은 어, 되려 까만 거보다 원색을 입히면 이쁘더라고. 뭐 주황, 노랑, 핑크 이런 거. 얼굴 까만 언니들 있잖아요. 음, 약간 저, 어, 출신이 조금 어디 다른 나라에서 오신 것 같은 그런 언니들이 있어. 이국적인 언니들, 그런 언니들이 이런 게 또 받아. 아, 그건 제가 깜짝 놀랐다니까. 그런 분들 까만 거 입는 것보다는 이런 거 입혀놓으면 더 이쁘더라고. 음, 본인이 잘 알아요. 음, 이렇게 이쁘고 다른 컬러가 또 있어요. 이게, 이게 안 보여지는데 비하인드. 음, 이렇게 따, 따끈따끈해. 아우, 따끈따끈해. 응, 응, 군고구마야. 응, 따끈따끈해. 이렇게 이렇게 컬러는 초록도 있어요. 이렇게 제가 보여드렸고요. 이번에는 또 다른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저번에 누누이 얘기했던 거 있잖아. 막 새끼 새끼 했던 거. 응, 무슨 새끼? 응, 그 새끼 욕이 아니라 그랬죠. 작다는 뜻. 이게 카라가 이렇게 작은데 이것도 아, 몇 장 들어왔어요. 이거 반응 좋았거든요. 이거 팔십팔까지 가능한데 이것도 어, 디자인 F, F는 어디라고 내가 얘기를 안 해도 알아. 옷 많이 산 언니들은 응, 뭐 처음 들어보는 금시초문이야 이런 언니들은 또 빼고, 그런 초짜 언니들 말고 이것도 F는 어디 카키야. 그래서 이런 거 입을 좀 살짝 음, 이렇게 망도 음, 이런 분위기 아시나? 응. 이렇게 해서 아 입으면 하나로 다 돼. 옆에도 다 이렇게 어, 다 이렇게 여무여져 있는 거야. 이렇게 얼굴 다 박았듯이 이렇게 다 박았어. 그러니까는 보이거나 그러지 않아. 이렇게 조끼만 산다는 언니들도 있어. 그, 그 언니들은 이제 응, 사지도 않을 거면서 괜히 그런다고 얘기했죠? 응, 이것도 그런 예야. 근데 입어 입어서 이뻐 이건. 얘는 하나 입었는데 뭐 조끼랑 와이셔츠랑 뭐 다 되는 거지 이런 것도. 음, 만빵이야 이것도. 이쁘죠? 음, 사이즈 좋아요. 팔십팔. 음, 팔십팔 콜, 팔십팔 콜. 음. 근데 다른 디자인을 또 이번에 보여드려요. 이번에는 살짝 이제 원단이 좀 달라. 이게 니트만 보여주니까 또 니트만 하냐, 니네 난 니트 싫다. 니트는 관리가 힘들다 이런 언니다. 그냥 그냥 막 빨아서 입고 그냥 막 음, 오늘 입고 내일 입고 그냥 한 달 내내 입는 언니들, 그런 언니들도 이런 걸 좋아해. 이거 저지라 그래, 저지. 음.
항상 언니들이 어, 이 원단을 좋아하세요. 이거는 그냥 막 입기도 좋지만은 또 언니들이 또 날씬해 보여. 이게 딱 붙으면서도 쭉쭉쭉쭉 늘어나니까 약간 자기 나름대로 이거 입으면 되게 날씬한 줄 알아. 음, 난 다 알아. 여기 다 튀어나와. 음, 근데도 이거 입어. 절대 겉옷을 안 벗어. 이거 입으면. 음, 음, 이거 이뻐. 음, 이거는 이제 이렇게 조끼가, 조끼가 앞뒤로 달렸어요. 언니 보시다시피 여기 뒤에, 이쪽에 앞에, 그리고 이쪽에 타이가 있어. 타이가 있어서 타이티라고 우리가 하는 건데, 티지만 꼭 블라우스 같아. 그리고 여긴 또 나시가 달려있어. 안에 이렇게 나시가 있어. 그래서 이 조끼 안에 나시가 있어서 마치 옷을 두 개 입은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지. 근데 이제 옷도 편하지만 요거 만든 분들은 아우 요거 아주 아주 그냥 재미 많이 봤어요. 요 옷 갖고. 너무너무 반응도 좋았지만 이 입은 분들이 자꾸만 다른 디자인을 찾아. 그래서 또 다른 디자인 준비했잖아. 이거 말고 어떤 게 있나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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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같은 원단인데 좀 분위기가 좀 달라. 이렇게. 그리고 또 카라가 있으면서 나시가 안에 달려있고 또 조끼가 앞에만 살짝 쿵, 요건 앞에만, 뒤에는 이렇게 저지야 그냥. 음, 한, 하나로 그냥 쭉쭉 늘어나는 원단. 그다음에 이렇게 와이셔츠가 밑에까지 돼 있어. 이렇게 줄지가. 그래서 입었을 때, 아, 스트라이프라 그러지. 이건 좀 산뜻해. 이건 또, 음, 이거는 또, 아, 뭐라 그러지? 이렇게 캐리어우먼? 캐리어우먼. 뭐 돈 벌러 가야 돼. 이거 입으면. 응. 이거 입고 집에서 누워있으면 안 돼. 이거 입고서 돈 벌러 가야 돼. 응. 이런, 이런 귀여운, 음, 남방 티가 있어요. 이건 엑스라지까지 가능해요. 그러니까, 어, 언니들 중에서 나는 좀 이렇게 벙벙한 거 싫고 딱 붙으면서도, 음, 자켓 안에 입고 뭐 툭 벗으면 마치, 어, 남방을 입은 것 같은데 이게 단추막 이런 거 성가셔. 이런 언니들이 있어. 아주 그냥, 어, 뭐라 그래야 되나? 어, 복잡한 거 싫어하면서 단순한데 또 많은 걸 원해. 또 본인은 또 아유 그걸 몰라. 또 스스로 또 까다로운 거를 아유 내가 이렇게 공식적으로는 얘기할 수 있어요. 직접은 직접은 얘기 못해. 응, 그러면 삐져. 삐져가지고 또 안 와. 우리 집 욕을 막 하고 돌아다녀. 응, 그래서 이렇게 공식적으로 할 수 있잖아. 누구랑 얘기 안 하니까. 응. 아유, 속이 시원해, 속이 시원해. 응. 그런 언니들이 원래 살짝 좀 있는 거예요. 여긴 또 이렇게 랄랄랄랄라 이렇게 이런 분위기. 응, 아시죠? 이런 거? 어. 이렇게 앞에 시폰 있고. 아우, 너무 멋져요. 뱃살 있는 언니들이 이거 진짜 이거 먹고, 음, 그냥 뭐 이 차, 삼 차 가도 돼. 이런 건 진짜 호프집 가서 그냥 술 막 먹어도 되고 그냥, 음. 음. 그 다음에 뭐, 그래, 그래가지고 이게 아주 실용적이다 이런 얘기야. 지금 전반적인 얘기는 어, 그런 얘기를 지금 어, 아주 장황하게 하고 있어요, 제가. 그래서 어, 살짝 그 정장택한 거 보여드렸어요. 이렇게 해서 오늘 카라 시리즈라고 내가 나름대로 이렇게 또 잔머리를 막 굴려가지고 잘 지금 이렇게 카라 있는 것만 이렇게 또 쫙 보냈잖아. 원단이 좀 다른데 느낌은 좀 정장택한 거, 응. 라운드 아닌 거, 응. 그런 거만 제가 또 이렇게 소개를 했어요. 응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푹 쉬어, 푹 쉬어. 응. 내일 가니까 내일 돈 벌러 또 가시는 분들 많잖아. 그러니까 푹 쉬시고 또 새롭게 응, 저희 샬래 채널 보시면서 또 힐링하세요. Follow me, follow me, follow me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